천 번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과 같을 때 주어진 방정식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세 개라고 합니다. 양수 a의 값을 다음 단계로 서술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일 단계부터 보면 먼저 함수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그리라고 했습니다. 에프엑스 식이 주어져 있으니까 자, 도함수부터 구해볼까요? 에프프라임엑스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이죠. 자, 그러면 인수분해해보면 삼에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니까 자, 도함수는 아래로 볼록한 이 차 함수고요. 마이너스 일과 일에서 근을 갖죠. 자, 얘가 f'이에요. 자, 그러면 f 그래프는 마이너스 일이랑 그리고 일을 기준으로 지금 증가, 감소, 증가니까 마이너스 일에서 극대 그리고 일에서 극소를 갖죠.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거예요. 자, 그리고 극대 극소값도 이제 구해봐야겠죠. 여기는 일이고요. 극소값은 에프 일이죠. 자, 얘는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x축의 위치를 알아야 이 단계에서 절대값 에프엑스 그리라 했잖아요. x축 아랫부분 접어 올릴 거기 때문에 여기가 y값이 일이고 여기가 y값이 마이너스 삼이니까 그 중간, 자, 그 사이에 이쯤에 x축이 있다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단계 절대값 에프엑스 그래프는 x축 아랫부분을 접어 올리는 거니까 자, 그래프 개형이 이렇게 되고요. 자, 여기는 일이고 여기는 접어 올리면 삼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되겠죠. 자, 이게 이 단계입니다. 자, 그 다음 삼 단계는 y는 a라는 직선 그어서 세 점 만날 때를 이제 확인해 보라는 거죠. 세 점 만날 때 언젠가요? 여기죠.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삼을 접어 올린 게 삼이 되는 거니까 자, 얘는 y는 삼이 될 거예요. 따라서 양수 a의 값은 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